체인톱 체인 장력은 안전과 체인톱의 수명, 나무 설단 성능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몇 가지 간단한 단계를 통해 체인의 장력이 적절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너무 너슨하면 체인이 가이드바이스 이탈되어 심각한 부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느슨하면 가이드 바와 체인이 심각하게 손상되어 가이드 바, 체인의 수명이 크게 단축됩니다. 체인 장력이 너무 조여져 있으면 과도한 마모가 발생하여 드라이브 스프로켓, 가이드 바와 체인의 수명이 크게 단축됩니다. 체인이 너무 조여지면 크랭크 샤프트 베어링과 엔진의 응력이 가해집니다. 체인의 장력이 올바르게 되도록 하는 것은 간단히 동전 한 개만 있다면 체인의 장력을 적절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트릭은 조정하는 체인의 장력이 적절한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신뢰할 수 있는 기술로, 체인이 벗겨지거나 과도한 마모가 발생할 가능성을 크게 줄입니다. 클러치 커버 옆면에 체인 텐션을 조정할 수 있는 손으로 돌리는 노브가 있거나 너트 형태인 경우 스패너 렌치가 필요합니다. 가이드 바 너트를 풀어서 가이드 바가 움직일 수 있도록 느슨하게 합니다. 가이드 바 중앙에서 체인을 들어 올리고 동전을 드라이브 링크 하나와 가이드 바 상단 표면 사이에 놓은 다음 체인톱 본체를 들어 올립니다. 가이드 바 끝을 바닥에 닿게 두고. 장력조절 노브나 스패너 렌치를 사용하여 체인 텐셔너를 동전이 가이드 바에 닿을 때까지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텐셔너가 멈출 때까지 완전히 돌려줍니다. 이 시점에서 가이드 바 너트를 완전히 조여야 하고 그 상태에서 동전을 당겨서 뺄수 있습니다. 그 다음 체인 브레이크를 해제한 상태에서 장갑을 낀 손으로 체인의 움직임을 확인합니다. Until next time.